그 이제 좋지 않다. 예, 요, 요, 이게 어떤 기준이냐면, 첫 번째 휴무 관련된 거예요. 아직까지는 크레인 업계에서는 어, 공식적으로 어, 직원에 주, 주어지는 공식적인 휴무는 한 달에 이틀밖에 없어요. 물론 최근에 구인에 올라오는 거 보면 뭐 삼 일, 일요일마다 휴무 이렇게 다 올라오기도 해요. 만약에 일요일마다 뭐 사 일 휴무합니다라고 뭐 구인 올라오면 막 다른 분들이 댓글로 막 나-, 써줘요. 와, 어, 시대가 바뀌고 있구나. 우리도 이제 일요일날 쉴 수 있구나. 막 이러고 있어요, 진짜 분위기가. 자, 이거를 일반 우리나라 <laughs> 전체 국민들, 어, 일반적인 국민들이 봤을 때는 뭐, 어, 한 달에 세, 세 번 쉬는 거, 어, 네 번 쉬는 거를 너무 행복해하는, 어, 그런 개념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죠. 자, 크레인 하면 막 돈 뭐, 어, 연봉 사천, 오천 받는다 해서 면허 따서 왔는데 실질적으로 보니까 일요일도 없이 맨날 일하는 거야. 일요일이 됐어. 근데 뭐 일이 잡혔대. 일을 보내. 근데 그런 데서 이제 괴리가 오는 거죠. 근데 그런 분들은 말 그대로 기사 탄다 하더라도 오래 이제 못 있는 거죠. 뭐 그런 부분이나 아니면 이제 어, 이게 있어요. 이제 어떤 업체에 들어갔는데 그 업체에 어, 기사로 뭐 이 년, 삼 년 있었는데 그 다음 위에 레벨 장비를 타고 싶은데 탈 자리가 티오가 안 나는 거야. 왜냐면 결국 앞에 분이 관두시든지 해서 티오가 나야 내가 그 업그레이드, 어, 이제 그 위에 기사로 가는데, 근데 이제 뭐 위에 있는 기사님이 관두질 않으니까 뭐 계속 있어야 되겠죠. 뭐 그럴 때는 뭐 타 회사로 이제 이직을 하거나 이러면 방법이긴 한데, 어, 한 지역에 크레인 회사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그 지역에서 어, 티오가 안 나면 타 지역으로 가야 돼요. 예를 들어서 경기도 있다가 뭐 충청도로 가든지 충청도에서 강원도로 가야 돼요. 근데 일반적으로 가정 갖고 계신 분들은 그 퇴근하고 이제 가정 어떤 이 바운더리 안에서 어, 뭐 아이들이 뭐 학교를 다니거나 막 이런 부분에서 자기만 덩그러니 이제 다른 지역으로 가서 일한다는 거를 또 쉽사리 그게 또, 또, 또 그런 거를 딜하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그런 조건 저런 조건 말 그대로 이제 이 크레인 업계에 남은 이제 기사로 남으신 분들의 공통점을 보면은 only 일에 가장 큰 중심을 두는 거죠. 타 지역으로 가든 일요일 날 쉬지를 못하던 또 우리 밤늦게 집에 가던 그런 거를 다 감안한 분들만이 크레인 기사로 살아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지금 어, 크레인 기사가 되려면 이라는 질문 때문에 이제 어, 이 영상을 보러 오셨잖아요. 오셨는데 실질적으로 어, 이런 부분들을 다 감수하지 못할 것 같으면 처음부터 발을 들이지 않는 게 맞다고 봅니다.
물론 제가 말씀드린 어, 아, 또 그, 그, 예, 예. 말씀드린 몇 가지 좀 이런 어? 생활 패턴에, 패턴에도 불구하고 나는 해야겠다. 돈 벌어야 된다. 난, 난 진짜 당장 돈이 아쉽다. 그리고 어, 이걸 해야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아, 도전해서 하시면 돼요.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크레인 또 근무 형태가 또 이, 이게 있어요. 하이드로 기준으로요. 어, 이제 이동 시간, 근로 시간이죠. 근로 시간. 근로 시간이 뭐 직장 생활처럼 딱 뭐 여덟 시간 딱 출, 출근했다가 퇴근하고 이런 개념이 아니고요. 어, 예를 들면, 어, 어, 서울 기점으로 말씀, 아, 뭐 여러분들 제일 잘 아는 서울 기점으로 말씀드릴게요. 제 사무실이 만약에 서울 어떤 뭐 종로다. 종로인데, 아, 어, 다음날 일을, 어, 파주에 일을 이제, 예, 어, 배차를 받았어요. 그러면 서울 종로에서 파주까지 거리가 대략 뭐 한 사오십 킬로미터 나오거든요. 거리상. 뭐 승용차 타고 가면 뭐 좋은 도로 타고 가고 뭐, 어, 출퇴근 시간 요런 거 이제 다 감안해서 승용차로 가도 거의 대략 한 시간 정도 보, 보는데 길 밀리면 더 걸리겠죠. 근데 크레인들은 주행, 평균 주행 속도가 삼, 사십 킬로미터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신호대기 안 걸리는 기준으로 해도 거의 두 시간 걸려요. 그것도 새벽에 간다고 치고. 자, 그러면 파주에 일을 이제 가야 되는데, 어, 보통 현장이 뭐 현장 요즘마다 많이 틀려지긴 했지만 뭐 아침에 일곱 시 작업을 해야 된다. 그러면 뭐 안전교육 받아야 되니까 뭐 여섯 시 오십 분까지 와라. 그러면 내 집이 만약에, 어, 저기 그 뭐, 아, 불광동이에요. 자, 불광동에서 종로까지 아침에 출근을 해야겠죠. 출근을 하고 종로에서 출발해서 파주까지 두 시간 걸린다고 치고, 그럼 결국은, 어, 시간상으로 다섯 시, 여섯 시, 네 시 오십 분에는 사무실에서 출발해야 되고, 내가 뭐 사무실까지 가는, 출발해서 가는 시간이 네 시 한, 한 이삼십 분 걸린다 치면 네 시 한 십 분, 이십 분에는 일, 일어나서 씻고 승용차를 타고 종로까지 출근을 해서 크레인을 타고 여섯 시 오십 분까지 파주를 가야, 가서 일을 작업을 하고 하루 종일 이제 작업을 한다면 뭐 오후에 네 시 반이나 다섯 시에 끝나면 그 시간에 다시 종로까지 가야 돼요. 두 시간을. 근데 퇴근 시간 걸리면은 뭐 한 두 시간 반 더 걸리겠죠. 그러면 또 종로까지 도착하면 얼추 한 여덟 시 넘겠죠. 여덟 시 반이나. 그럼 집에 퇴근하면 아홉 시. 어, 결국은 어, 현장 가서 크레인을 세팅해서 작업하는 시간이 오리지널 작업 시간이고요. 거기에 작업을 하기 위해서 왕복 주행해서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시간도 어떻게 보면 근로시간인 거예요.
그거를 이제 매일 반복한다고 하-, 하면 오늘은 뭐 파주, 내일은 뭐 구리, 그 다음 날은 뭐 의정부. 물론 이렇게 맨날 멀리만 다니는 거 아니에요. 뭐 복불복으로 가끔 가다가 뭐 가까운 거리도 뭐 아니면 한 지역에서 뭐 한 현장에서 뭐 이, 삼 일 정도 일할 수도 있겠죠. 그거는 이제 말 그대로 복불복인 거예요. 어, 결국은 그 물론 어, 직장인들 분들 중에서도 보면 뭐 진짜 뭐 아홉 시, 열 시까지 야근하시고 밤늦게 초췌하게 집에까지 오시고 그런 분들도 계시긴 하죠. 그리고 내가 뭐 이렇게 직장 생활을 잘 많이 해보지는 않았지만 이제 뭐 건너 들은 얘기로는 이제 이렇게 그런 형태로 이제 근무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현실적으로는 크레인 업계에 계신 분들이 물론 이 작업하고 작동하고 이런 거는 이제 뭐 맨날 반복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어, 편하다고 볼 수도 있는 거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알게 모르게 그런 게 되게 굉장히 많아요. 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어 이쪽 그 크레인 업계에서 작은 차, 뭐 이십오 톤, 오십 톤 요런 어 범주보다는 백 톤, 뭐 백오십 톤, 이백 톤 하는 큰 차 범주 요 분들은 더 힘들어요. 어, 왜 그러냐면 이 근로 예, 바운더리가 보통 그 한 뭐 거의 뭐 지역에서 지역이에요. 만약에 경기도에서 경기 뭐 충청도를 갈 수도 있고요. 또 뭐 저기 뭐 서울권에서 아니면 저 대전권으로 갈 수도 있고. 자, 그러면 지금 예를 든 게 뭐 한 사오십 킬로미터 파주 거리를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이 뭐 백 톤급 장비 같은 경우는 거의 지역에서 지역을 가야 돼요. 뭐 백 킬로미터를 갈 수도 있고 팔십 킬로미터를 갈 수도 있고 그래요. 뭐 심지어는 뭐 그, 그 이상의 거리를 갈 수도 있는데, 문제는 이제 이 큰 장비들은 고속도로를 탈 수가 없어요. 결국 국도를 가야 돼요. 그러면 고속도로로 한 시간 갈 거리를 국도로 가면 거의 두 시간 걸리거든요. 근데 거기서 차가 크잖아요. 크고 또 그리고 일부 구간에서는 그 장비가 갈 수 없는 구간이 있어요. 그럼 그 구간을 또 우회해서 가야 돼요. 결국은 뭐 네 시간, 다섯 시간은 가야 돼요. 그러니까 다음날 아침에 일을 해야 된다 그러면 출발 시간이 보통 밤 열한 시예요. 밤 열한 시에 출발해서 다음날 아침 도착해서 하루 종일 작업하고 또 오후에 저녁 먹고 다시 또 그 시간 동안 와서 막 예를 들어서 차고지로 온다고 칠 때 또 차고지 들어오면 새벽이에요. 새벽에 도착해서 아침에 또 일이 있으면 아침에 또 현장으로 또 일을 가야 돼요. 우리가 뭐 백 톤 크레인, 와, 이백 톤 크레인, 와 하잖아요. 근데 그분들도 뭐 연봉도 뭐, 뭐 칠천, 팔천 막 세잖아요, 엄청. 근데 그 센 게 사, 자기가 그만큼 값어치를 하기 때문에 주는 거지, 뭘 큰 차를 탄다고 해서 무조건 그렇게 뭐 어떤 그 양심만 있는 게 아니에요.
뭐 엄청 많은 그늘도 있는 거예요. 자, 오늘은 이제 크레인, 어, 기사가 되려면 또 기사들의 어떤, 어, 삶이나 이야기를 또 한번 이렇게 엿봤는데요. 제가 이제 어떤 긍정적인 부분으로만 얘기할 수도 없고 또 부정적인 부분으로 얘기할 수만 없어요. 또 그리고, 어, 제가 말한 거 외에 여러 가지 또 어떤 옵션이나 이야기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뭐 제가 이제 뭐 이, 어, 제 어떤 이쪽 전문 분야에, 크레인 분야에 계신 분들 기준으로 한 게 아니라 크레인을 입문을 하시려고 하는 분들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어, 일단은 실행하지 않으면 접근할 수가 없어요. 산을 오를 때도 어, 진짜 약간 언덕이라도 첫 발을 디디고 나서 뭐 한 삼 분, 삼 분, 사 분 걸어 올라가다 힘들어서 지쳐서 뒤돌아보더라도 그 뒤돌아보면 평지가 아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올라갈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크레인, 어, 쪽으로 입문하시려고 분들한테 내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어, 다른 분야도 마찬가지지만 프로를, 프로가 되려고 하는, 어, 그 분야의 프로가 되려고 하는 어떤 기본적인 소양과 마인드를 가지고 접근하시고요. 그 다음에 접수부터 하시고 면허를 따세요. 나중에 현장을 가서 실제로 해보니까 아, 이거 나랑 적성이 안 맞다. 그때 안 하셔도 돼요. 단 해보지 않고서는 뭐 잘한다 못한다, 할 수 있다 못다, 어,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일단은, 어, 저질러서 해보시길 어, 강력히 추천드리고요. 또 그리고 장점도 많고 그래요. 뭐 다 제가 뭐 단점, 뭐, 뭐 우리가 우려되게 단점 같은 것도 많이 얘기했지만, 실은, 어, 뭐 젊은 사람도 마찬가지고 기성세대 뭐 사십, 오십 대 되신 분도 마찬가지고, 어, 단기간에 면허를 따서 취업을 해서 그 정도 페이를 받으려면 솔직히 자기가 그만큼, 그만큼 열정을 투자하지 않으면, 어, 얻기가 힘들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만약에 크레인 기사가 된다고 하면, 어, 말 그대로 나 이 분야에서는 내가 열정을 투자해서 이만큼, 어, 내가 노력한 만큼의 어떤 성과를 받아가겠다라는 어떤 그런 의지를 가지시고 접근하시길 바라고요. 어, 또한 또 이거 일을 하다 보면 제가 이제 부정적인 얘기, 얘기도 했지만, 어, 그런 경우도 있어요. 뭐냐면 크레인 근무 형태가 뭐 매일매일 하루하루 바뀌어가지고서 근무하는 것도 있지만, 어, 한 달씩 월로 계약돼서 또 업체랑 현장이랑 거-, 계약해서 일하는 경우 있어요. 심지어는 뭐 일 년 넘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런 경우 같은 경우는요, 어, 크레인이 현장에 있기 때문에 그냥 승용차 타고 아침에 현장으로 출근해서 작업하고 또 퇴근할 때 크레인 거기다 세워놓고 또 퇴근하고, 그러니까 출퇴근을 그냥 승용차 타고 일반 직장인처럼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뭐 그게 이제 뭐, 어, 업, 제가 소속되어 있는 업체가 어떤 업체냐에 따라서 그 업체에서 어떤 현장을, 어, 거래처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조-, 조금 틀리겠지만, 어, 그런, 그 말 그대로 꿀이죠, 꿀. 어, 그런 일도 있을 수도 있고, 지금 제가, 제가, 어, 현-, 있는 현장은 그 피씨 공장이라고 해서요, 저 콘크리트 블럭을 만드는 공장이에요. 저 공장에서 이제 제품이 많이 나가니까, 어, 추가로 이 크레인들을, 어, 한 달 계약으로 상주시켜, 시키면서, 어, 제품이 나갈 때마다 화물차에 실어주기만 하면 돼요. 자, 물건 큰 거는요, 어, 저 한번 구경 한번 해볼까요? 저기, 저 물건 큰 거는 저거 한 덩어리만 차에다가 실어주면 돼요, 화물차에. 그래서 어떤 날은 저 화물차 한 다섯 대만 실어주면 할 게 없어요. 하루 종일 놀아요, 그냥. 뭐 책도 보고, 뭐 요즘에 핸드폰으로 뭐 유튜브나 게임 많이 하죠. 하루 종일 놀고, 놀고 있어요, 그냥. 예, 그래서 뭐 크레인 현장들이 맨날 그냥 하루 종일 뺑뺑이 도는 현장도 있지만, 뭐 간혹가다 이렇게 뭐 시간적으로, 어, 여유 있는 현장, 현장도 많아요. 그거는 복불복이겠죠. 예. 뭐 이거 말고도 또 뭐, 뭐 이제 이거 하다 보면 여러 지역을 다니잖아요. 뭐 낚시 좋아하는 분들은 뭐 바닷가 근처 가서 뭐 맨날 며칠 일하면서 음, 과외 시간, 뭐 점심시간이나 이런 시간에 뭐 낚시도 할 수도 있는 거고, 어? 또 아니면 뭐 도심 쪽에 가더라도 뭐 점심시간이나 이런 데 이용해서 뭐 제가 안 가본 뭐 수변공원이나 이런 데 산책해 볼 수도 있는 거고, 어, 그런 여러 가지 변수들은 엄청 많고요. 또 그리고 제가 이제 주변에 요 크레인 업계에 일찍 어, 발을 담그신 젊은 친구들 보면은 뭐, 뭐 이십 대 중반 후반에 뭐 그래도 뭐, 어, 연봉 뭐 한, 어, 삼천오백, 사천 뭐 이 정도 버-, 뭐, 오, 뭐 십 년 오천 이상 벌어가는 분들은 솔직히, 어, 어, 비용면으로 넉넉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막 새 차 뽑아서 뭐 튜닝하고 다니고 막 <laughs> 자기 하고 싶은 거 막 하고 다니고 하셔요. 뭐 기성세대분들이야 어차피 뭐 가족들 부양해야 되니까 좀 많이 아끼시긴 하지만, 젊으신 분들은 또 버는 만큼 또 자기 어떤 그 여가나 이런 데 많이 투자하시고 하더라고요.
그 뭐 크레인을 꼭 젊었을 때 시작해야 된다, 뭐 나이 먹고 해도 해야 된다, 뭐 그런 거 솔직히 그런 구분 없이, 어, 나이 많고 적은 거 다 필요 없이, 어, 마인드가 중요한 것 같아요, 가장. 예. 여러분도 음, 만약에 이제 크레인 기사를 접근하시겠다 된다면, 어, 체험해 보세요. 네, 시험, 어, 그, 그 대신에 시험을 안 보면, 자, 나중에 현장을 와봐도 저희가 레바를 줘볼 수가 없어요. 자, 만약에 하나 이제 구독자분께서 좀 크레인 경험을 해보시겠다, 보고 싶다. 아, 그럼 저한테 연락을 주세요. 오셔도 돼요. 자, 물론 이제 뭐 점심시간이나 이렇게 장비 작동 안 하는 시간대에 잠깐 레바 조작하는 거를 뭐 알려드리고 해보라고 해, 할 수는 있지만 실질적으로 작업을 시킬 수는 없거든요. 왜냐면 이제 사고로 이어지면 난리 나니까. 근데 이제 면허가 있으신 분이면 어, 아무래도 더 이제 접근성이 좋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예, 이야기를 나눠보고요. 어, 건강하시고 또 그리고 크레인, 어, 취업을 하는 방법과, 어, 또 그리고 취업해서 어떤 식으로 하면 빨리 크레인 기사를 타거나, 어, 어떤 이제 스킬을 하면 또 빨리 적응하는 하는 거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어, 다음 영상에서 나누겠습니다. 예, 건강하시고요. 어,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